어, 다시 한번 주자. 어, 얘, 얘 이거 잡고. 얘 이름 뭐예요? 누구야 얘?
닭.
닭이야?
오리.
오리. 오리야 맛있게 먹어 하면서 줘야지.
오리야 맛있게 먹어.
너도, 어, 얘도 달래, 달콩아. 얘도 달래. 어, 빨리.
먹었다.
그 다음에 얘네도 주잖아.
이다, 이다.
어, 얘네 한 번, 한 번, 한 번만 줘. 어, 칠면조. 칠면조야 먹어, 그래.
힘을 줘야 먹어. 먹었다. 먹었다.
먹었어?
어.
<laughs> 어, 여기 소 있어, 소.
이제 가자. 자동, 자동차 타요.
일로 와봐. 소, 소 안녕해.
앉아.
오, 어?
무서워. 무서워.
<laughs> 무서워?
응.